진짜 Home PT 중급자 편의 식이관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초급자에서 핵심 키워드라고 한다면 여섯 끼였습니다. 그러면 중급자에서 가장 중요한 식단 관리의 핵심은 바로 성분비입니다. 성분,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이제 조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홈피티에서 적응됐고 이제 몸이 변화되는 시점에서 체지방을 커팅하고 근육을 늘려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탄수화물을 줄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섯 끼를 섭취하고 이제 뭐 사드시건 또는 어, 어떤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그 상황 속에서도 탄수화물을 줄이기 위해서 애를 쓰시고 어, 뭐 단백질 닭가슴살을 좀 더 소지하고 다니시던, 계란을 소지하고 다니시던, 그를 통해서 단백질을 좀 더 늘리고 식사는 반식을 하시거나 좀 더 줄이는 거죠. 어, 이 정도 탄수화물을 먹어보니까 체중, 체지방이 전혀 줄지가 않는구나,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 결과 단백질을 줄이게, 에, 탄수화물을 줄이게 되면 좀 더 예민해지게 됩니다. 체지방은 빠지게 되고, 그리고 힘이 좀 더 안 나게 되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불리한 상황에서 이제까지 쌓아놓은 운동 실력으로 커버를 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이것이 식단 관리의 핵심 정리입니다. 거기 그리고 그 다음 보충제에서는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보충해야 될 것들을 더 섭취하는데 바로 종합 비타민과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옵션으로 추가하자면 비씨에이에이, 운동 중에 섭취하는 근육 방지용, 근육 분해 방지용 단백질입니다. 어, 거기까지가 추가된다면 중급자로서는 더할 나위가 없는 식단 관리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중급자 편을 알려드렸고요. 이제 상급자에서는 다시 좀 더, 더 어, 디테일한 방법으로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짜 Home PT 트레이너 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